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21장입니다. 요한복음 21장 15절부터 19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요한복음 21장 15절. 저희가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가로되 주여 그러하외다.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가라사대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또 두 번째 가라사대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가로되 주여 그러하외다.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가라사대 내 양을 치라 하시고 세 번째 가라사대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가로되 주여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을 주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 양을 먹이라. 아멘. 여기까지 말씀을 읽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주일 이 시간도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여 올렸사오니 우리 모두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laughs> 일주일 동안 잘 지냈습니까? 예. 봄날이 되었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푸른 나무들이 우거져서 너무 보기 좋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감사합니다. 꽃도 많고 좋은 계절이 우리에게 왔습니다. 오늘은 제자의 사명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갈릴리 바닷가에서 일곱 제자들을 만나서 조반을 먹은 후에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확인하는 대화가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예수님이 세 번 물어봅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뭐라고 대답을 합니까? 뭐라고 대답을 하지요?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십니다. 예. 자, 그러면 예수님의 질문은 무엇이고 베드로의 대답은 무엇인가? 어떻게 베드로가 제자로서의 길을 갈 수가 있었는가? 오늘 이 짤막한 대화에서 베드로는 제자의 사명을 받습니다. 예수님의 질문은 사랑의 질문이고 베드로의 대답은 겸손의 대답입니다. 예수님은 베드로를 사랑하셨고 베드로는 예수님을 부인한 일이 있어서 완전히 겸손하고 낮아진 자리에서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십니다. 이 대답밖에 <laughs> 할 수가 없었어요. 자, 그래서 오늘 제자의 사명에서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사랑하는 마음, 둘째는 겸손한 마음, 셋째는 성령 충만을 받는 겁니다. <laughs> 이거 세 가지가 제자로 가는 조건이에요. 첫째, 예수님이 베드로를 처음 만났을 때를 회상해 봅시다. 그때 베드로는 아무것도 배우지 못한 무식한 갈릴리 바다의 어부였습니다.
밤새도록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밤새도록 고기를 잡으려고 그물을 던졌지만 한 마리도 잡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아침이 돼서 그물을 다 건져 올려가지고 그물을 싣고 있었던 때에 예수님이 나타나십니다. 근데 예수님이 베드로의 그 형편과 처지를 가만히 보니까 불쌍한 거예요. 고기를 한 마리도 못 잡은 그 처지를 예수님이 아시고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 예수님은 베드로를 낚아야 되기 때문에 베드로에게 고기를 잡을 수 있도록 실물 교육으로 보여주실 필요가 있었던 거예요. 근데 이 베드로는 뭐라고 말하지요? 선생님, 내가 말씀에 의지해서 밤새도록 고기를 잡지 못했지만 내가 선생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이야, 멋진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물을 던졌더니 세상에 그물이 터질 듯이 고기가 많이 잡힌 거예요. 자, 고기 잡힌 것을 베드로가 딱 보자마자 이 베드로는요, 두 가지를 발견합니다. 첫째가 뭐냐? 야, 내 앞에 있는 이 선생님은 선생님이 아니고 하나님이시구나. 이분은 하늘에서 내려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이분이야말로 이 세상을 구원할 구원자이시구나. 이분이야말로 우리 유대인들이 그토록 기다렸던 메시아시구나. 우리를 구속하러 이 땅 위에 오셨구나. 베드로는 그거를 알고 발견한 거예요. 예수님을 이 앞에 서 있는 자기가 선생님이라고 말했던 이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것을 발견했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뭘 발견했지요? 베드로는 자기 자신을 발견했어요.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베드로는 고기 잡은 그 고기가 보인 게 아니에요. 이 선생이라고 말했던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았어요. 그리고 자기 자신이 얼마나 죄인이라는 것을 발견했어요. 예수님을 바로 발견한 사람은 자기 자신이 어떤 사람인 것을 확실하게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거기에서 베드로는 무릎을 꿇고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려집니다. 이게 뭐지요? 이게 예수님 앞에 자기 자신을 발견한 겸손한 자세였습니다.
이때 예수님이 뭐라 그럽니까? 너 이제 고기를 낚는 자가 아니라 사람을 낚는 자가 되겠다. 그래서 예수님을 따라서 이 베드로가 제자가 된 겁니다. 제자가 될 수 있는 첫째 조건은 예수님을 바로 보고 자기를 바로 알고 겸손하고 낮아져서 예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따르는 자가 제자가 될 수 있는 조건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마음이 높아지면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가 힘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바로 발견하지 못하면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가 힘듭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들을 확실히 알지 못하면 예수님을 따라가고 예수님을 순종하기가 힘들어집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요, 예수님은 창조주시요, 나는 예수님이 없이는 살 수가 없는 죄인이라는 것을 확실히 알고 낮아지고 겸손할 때에 예수님을 따라갈 수 있는 제자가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확실히 아시겠습니까? 예. 이래야 사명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예수님을 따라 나섭니다. 예수님을 따라 나설 때에 베드로는 엄청난 경험을 하게 돼요. 두 번째, 예수님을 어떤 경험을 하게 됩니까? 예수님은 병자를 고쳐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물을 포도주로 만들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떡 5개 물고기 2마리로 5,000명 이상을 먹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변화산에서 변화된 모습을 베드로는 확실히 보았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이 물 위를 걷는 것을 보고 물 위로 같이 걸어갔던 사람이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이 발을 씻길 때 내 온 몸까지 다 씻겨달라고 말했던 사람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이 문둥병을 고치고 소경을 눈을 뜨게 한 그 모든 것을 보았던 사람입니다. 베드로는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는 예수님의 그 능력과 하나님의 그 능력을 베드로는 보았습니다. 베드로는 수제자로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는 이 놀라운 고백을 했을 때에 예수님께서 너는 반석이다. 내가 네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 내가 천국의 열쇠를 너에게 주겠다. 이런 말을 예수님이 직접 베드로에게 하셨어요. 베드로는 이런 제자였어요. 예수님께 확실히 가까이 다가가서 예수님께 순종하고 예수님을 끝까지 따르겠다고 결심했던 제자가 바로 베드로였어요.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다고 하니까 베드로는 두렵고 떨려서 나는 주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을 하는 그러한 엄청난 처절한 지경에 빠지게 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 예수님을 부인한 것 때문에 베드로는 또 완전히 예수님을 따랐던 수제자의 입장에서, 예수님을 제일 사랑한다는 수제자의 입장에서 예수님을 부인함으로 완전히 바닥까지 내려가는 겸손한 그 자리에 다시 내려간 거예요. 예수님은 갈릴리 바닷가에서 조반을 먹고 나서 베드로에게 다시 용기를 주는 말씀을 하십니다. 너 내가 십자가를 질 때 너 나를 세 번 부인했지? 너 그럴 수 있냐? 너 나를 그렇게 배반할 수가 있냐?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했는데 너는 나에게 대해서 그렇게 부인할 수가 있겠냐? 예수님은 따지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지나간 것을 묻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정죄하지 않으십니다. 다시금 사랑을 확인하고 화해하고 용기를 주고 일으키시는 분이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너 나를 사랑하느냐? 내 양을 먹이라. 너 나를 사랑하느냐? 내 양을 치라. 너 정말 나를 사랑하느냐? 내 어린 양을 먹여라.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예수님의 어린 양, 예수님의 양, 예수님을 따르려고 하는 유대인들, 예수님을 믿으려고 하는 이방인들을 베드로에게 다시 맡기시는 엄청난 사명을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주시는 거예요. 야, 이건 굉장한 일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몰랐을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렸을 때에, 우리가 기도하면서도 하나님께 받은 응답을 의심했을 때에, 하나님 나에게 왜 이렇게 괴로움을 주십니까? 하나님 내 가정에 왜 이렇게 문제가 많습니까? 하나님 우리는 왜 이렇게 화목하지를 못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왜 내 기도를 들어주지 않고 있습니까? 하나님 나는 봉사를 하고 싶은데 내 몸이 이렇게 아파서 말을 듣지 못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 더 나아갈 수가 없는데 왜 하나님 나를 이 지경으로 만들어 주십니까? 그렇게 말할 때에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내 양을 쳐라. <laughs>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명을 주세요.
너 끝까지, 너 끝까지 내가 너에게 사명을 준다. 너 나를 사랑하고 있지 않느냐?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여라. 이 내 양은 누굽니까? 예수님의 양이에요. 예수를 믿는 사람이에요. 예수를 믿지 않는 많은 영혼들이에요. 예수님께 돌아와야 될 모든 유대인, 이방인, 모든 사람들을 통틀어 말하는 겁니다. 내 양을 네가 먹여라. 이것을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사명으로 주십니다. 부중하지 않고 지나간 거 묻지 않고 네가 나를 사랑한다면 내 양을 쳐라, 먹여라. 다시금 베드로에게 용기와 그리고 사명을 예수님이 갈릴리 바다 처음 만났던 그 자리에서 이 사명을 다시 주신 겁니다. 이분이 예수님이세요. 여러분, 이 사명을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예수님께서 맡겨주신 사람들, 우리 가정, 예수님께서 맡겨주신 우리의 이웃들, 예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예수 믿는 사람, 예수 안 믿는 사람 모두가 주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가야 될 영혼이 아니겠어요? 우리는 아무도 차별할 그러한 우리의 권리가 없습니다. 누구든지 차별할 수가 없어요. 왜? 내 양이라 그랬어요, 예수님. 자, 이것을 우리가 받았습니다. 이 사랑을 예수님과 베드로가 확인했습니다. 베드로는 내가 주를 사랑하는 것을 주께서 아십니다. 여러분 가슴에 손을 얹어보세요. 날 따라합시다. 내가 주를 사랑하는 것을 주께서 아십니다. 순종하겠습니다. 끝까지 따르겠습니다. 귀한 사명 감사합니다. <laughs> 예, 이거예요. 예, 이거예요. 이게 베드로에게 임한 예수님의 귀한 사랑의 사명이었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이건 정말 중요한 일입니다. 베드로가 이 사명을 받고 이제 예수님의 승천은 다음 주에 얘기하겠습니다. 예수님이 떠나신 후에 예수님이 뭐라고 유언을 하셨지요? 너희들 예루살렘 떠나지 마라. 내가 보혜사 성령을 너희들에게 보낼 터이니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기다려라. 성령을 받아라.
그래서 베드로는 예수님께 사명을 받고 예수님은 떠나셨지만 베드로에게 성령이 임함으로 인하여, 성령을 받음으로 인하여 그때부터 베드로는 이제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기 시작합니다. 예루살렘에 남아서 성령을 받음으로 무슨 일이 생깁니까? 예? 초대교회를 세워요. 베드로가 초대교회를 세우는데 초대교회 오순절 성령 받고 금과 은은 내게 없지만 내가 네게 주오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으라. 이 베드로가 앉은뱅이를 일으킵니다. <laughs> 무엇을 받고 나서? 성령을 받고 나서. 야, 베드로는 이 사도행전에 5번 설교가 나옵니다. 예, 베드로전서 4장 베드로의 설교, 또 이 사도행전 5장 아나니아 삽비라. 예, 베드로 앞에서 발밑에서 죽어요. 거짓말하다가. 예. 또 사도행전 9장 베드로가 가이사랴 고넬료를 만나서 이방인들도 예수님께로 돌아오는 놀라운 전도의 부흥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야, 또 무엇이 있습니까? 사도행전 12장 감옥에서 베드로가 갇혔을 때에 천사가 베드로를 데리고 나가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베드로는 나중에 바울과 바나바를 그 선교사로 파송할 때에 그 예루살렘 교회에서 있으면서 그들을 도와서 좋은 이야기를 또 해줍니다. 이게 베드로였어요. 베드로는 예루살렘 교회에 남아 있으면서 초대교회를 세우고 모든 믿는 성도들과 또 선교사들과 사도들과 그리고 모든 이방인들에게까지 큰 예수님의 복음의 역사를 전하는 놀라운 사도의 역할을 잘 감당하고 나서 로마에서 순교합니다. 자, 베드로가 어떻게 이렇게 연약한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났을 때에는 정말 말도 자신 있게 할 수 없는 그러한 베드로가 어떻게 이렇게 초대교회를 세우고 큰 성령의 역사를 감당할 수가 있었느냐? 이것은 베드로가 성령을 받고 배우지 못한 입장에서 방언을 말하고 다른 나라 언어로 전도를 할 수 있는, 또 병자들을 고치는 이러한 놀라운 역사를 베드로가 사도행전에서 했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5장까지 베드로의 그 활동의 행적이 자세하게 나옵니다. 어떻게 베드로가 이런 일을 할 수 있었을까? 어떻게 베드로는 유대인과 이방인들에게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 놀라운 선교의 역할, 교회를 세우는 역할을 할 수 있었느냐? 이것은 성령을 받음으로 이런 일을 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 예수를 믿는 우리들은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사명을 받았지만 성령의 역사가 있어야만 우리가 일을 할 수가 있어요. 성령의 역사가 우리 마음속에서 활동을 해야만 그 성령의 인도를 받고 성령의 역사를 우리가 의지할 때에만이 우리가 복음의 역사, 제자의 사명을 감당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오늘 보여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참 제자의 길을 걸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겸손해야 되겠습니다. 겸손하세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명령하신 것을 우리가 순종하겠다는 결심을 하세요. 그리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간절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따르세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우리가 그대로 묵상하면서 그 말씀대로 순종하세요. 그리고 우리는 성령 충만한 가운데서 주의 일을 감당하는 성도들이 되어야 되겠어요. 내 힘으로 해서는 지칩니다. 내 힘으로 해서는 되지가 않습니다. 우리의 힘으로 무엇을 할 수가 있습니까? 우리는 낮아진 자리에서 성도들을 섬기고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누구를 막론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성령의 역사, 또 교회의 이 사명, 그리고 우리가 생명을 살려내는 이 일을 잘 감당해 나가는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